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종목 기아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회원님들이 좀 많은 요청들이 좀 있었고요. 자, 그래서 오늘 기아차 다시 한번 좀 잡아드릴까 싶어요. 자, 일전에 제가 주말에 이제 영상을 딱 올려드렸던, 기아차를 올려드렸던 시기가 조금 애플과에 대한 협상 결렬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저희 쪽 유튜브에 이렇게 올려드렸었는데요. 자, 그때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진짜냐 아니냐에 대한 얘기들이 되게 많으셨는데, 자, 이런 부분들 지금은 어찌 되었든 간에 그게 사실로 확인이 되면서, 그래서 이날 자, 큰 폭의 하락이 이렇게 나타나 주었죠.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저점을 향해 달려가던 중에 실질적으로 이제는 조금은 자리를 잡고 바닥 구간에서 실질적으로 조금씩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추세 자체를 터닝을 한 것도 맞고요. 그리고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실질적으로 좋은 흐름으로 이렇게 좀 잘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기아차 오늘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에서 언제까지 이 기아차가 이런 패턴을 유지를 하면서 계속 올라갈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애플과에 대한 부분들은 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영상 찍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차 실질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저희 주식대가의 라이브방입니다. 3월달 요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총 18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이 구간 안에서 흘러가고 있고, 목표가에 이제 거의 대부분 도달된 것들이 많이 있으시니까 꼭 오셔가지고 저희 쪽 영상 시청하시고요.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저희 주식대가의 라이브 방송 8시 40분, 자, 시장이 열리는 날에는 매일매일 이 시간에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내 포트가 좀 잘 못됐다, 그래서 내 손실이 좀 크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상담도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상담 받으시는데 돈 들어가시는 거 하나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냥 오셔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안에서 채팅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그런 부분들 무료로 봐드리니까 꼭 오셔서 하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그렇게 해서 오셔서 보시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기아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아차는 요 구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애플에 대한 이슈가 있었던 요때 갭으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애플에 대한 부분이 다시 결렬이 되면서 시족을 이렇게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을 때 이 구간에서도 이 박스권 내에서 흘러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구간에 애플에 대한 팀쿡이 무엇인가를 내놓던지 아니면 기아차나 현대차가 무엇인가를 제대로 된 것들을 좀 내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부분이 이행되지 않았고 실질적으로 협상에 대한 결렬까지 이제 나타났죠. 그런데 지금 이제 또 다시 애플과 기아가 다시 합의를 해서 도출을 찾고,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같이 할 가능성이 다시 한번 제기가 되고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바로 이제 조지아주에 있는 이제 기아에 대한 협력사들하고 이런 공장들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인프라 가장 중요하게 작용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이제 완성차랑 뭐 애플카를 만들게 되면 완성차랑 같이 협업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에서 기아차가 가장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뭐 이전에 이제 애플하고 기아차하고 같이 이제 진행을 했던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말들이 많이 났을 때 조지아주에 있던, 그러니까 뭐 오스틴이라던가 이쪽에 조지아주 쪽에 있던 그러한 공장들이 뭐 땅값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떠나서 그쪽에 뭐 공장을 너도나도 설립을 하겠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대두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한 내용들이 애플과의 협상이 결렬되고 나서 실질적으로 많은 부분들의 내용들이 쏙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 많던 그 얘기가 많이 나오던 그런 부품들, 부품 회사들, 그런 이제 업체들 이런 것들이 얘기들이 정말 많이 나왔었는데 그런 것들이 쏙 들어갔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이제 도마에 올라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기아차 역시나 실질적으로 75,000원, 그러니까 7만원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7만원에서 10만원까지 한 번에 올라갔던 부분이기 때문에 좀 그러한 것들에 대한 거품이 다시 빠질 수가 있다. 그래서 원래대로 회귀할 수가 있다라고 그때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기아차에 대한 뭐 큰 value를 보고, 그러니까 1년치, 2년치를 보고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에 대한 여파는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뭐냐면, 자, 이 구간에서는 실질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때는 털고 그 다음에 하방에서 한 7만원 초반에서 다시 잡아서 매매를 하셔도 된다. 그냥 이걸 단순하게 내가 이 하락에 대한 손실률을 막고 가만히 있기보다는 적절하게 기아차를 내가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관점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손실폭을 줄이고자 한다라고 하면 하방에서 지지하는 구간이 다시 나올 때 그때 다시 진입을 해서 다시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은 그런 기아차라던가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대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 7만원 초입에서 이제는 9만원대까지, 이제 9만원대에 이제 어떻게 좀 대처를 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을 많이들 하고 계시거든요. 자, 그런데 이 기아차라는 거는 이제 완성 자동차 업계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신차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뭐 EV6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뭐 일단 티저라던가 이런 것들이 공개가 됐는데 정말 잘 만들었더라고요. 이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과연 글로벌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킬 수 있는지 이러한 여부들도 좀 중요하게 주가에 좀 작용을 할 수 있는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기아차는 좀 지금과는 어떻게 좀 보셔야 되냐. 자, 제가 차트에 이제 좀 보여지는 대로만 본다라고 한다면 이 구간에 바로 그러니까 8만원 후반이거든요. 지금 구간이에요. 8만 후반에서 자, 9만원 초.
자, 요 구간의 물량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왜냐면 실질적으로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단순하게 뭐 애플에 대한 이슈가 있었다라고 하지만 요 구간의 매물대가 상당히 짙게 깔려져 있는 모습들이 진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실질적으로 그 위쪽으로 올라가려면, 그래서 기아차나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뭐 단기성, 그러니까 단기 스윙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상당수 있다라는 거죠. 뭐냐면 길게 장기적인 안목으로 이제 그런 것들만 가지고 매매를 해서 들어오신 분들보다는 조금 내가 애플카에 대한 이슈들 때문에 진입을 한 물량들이 상당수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좀 어떻게 좀 해소를 할 것이냐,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9만 원에서 10만 원이 되는 요 사이, 그러니까 요 구간이 정말 치열하게 박스권 안에서 공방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자, 제가 선을 하나 그어 드릴게요. 이게 지금 이게 9만 5천 원 구간이거든요. 근데 자, 요 구간하고 자, 지금 10만 원대 요 구간, 자, 그리고 요 구간, 자, 그러면 요 사이의 갭 차이인데 바로 여기서 계속해서 얘네들은 슈팅이라는 걸 할 거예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들어와서 내가 기아차를 매수하는 수급들과 그리고 지금 여기 하방에서 윗상단에서 물려있는 이러한 물량들이 계속해서 손바뀜이라는 게 일어나겠죠. 그런데 과연 이 손바뀜이 일어나는 구간을 자, 어느 정도 기간까지 가져갈지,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뭐냐면 단순하게 내가 팔고자 하는 물량이 많은지 사고자 하는 물량이 많은지, 그러니까 물량이라는 건 사고자 하는 물량이 많아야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이 손바뀜 현상이 나타나면서 실질적으로 이게 그냥 단순하게 장대 뭐 진짜 큰 이슈가 있어서 장대 양봉을 뽑으면서 그 물량들 한 번에 다 쫙 빨아서 끌어올리면 상관이 없겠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가지가 않고 이 구간 안에서 계속해서 이러한 박스권 형태가 계속해서 이어날 거예요. 그랬을 때 이 구간이 어느 정도 이 물량에 대한 소화나 이런 것들이 다 되었을 때 그러면은 이렇게 나타나겠죠. 자, 기아차 뭐 크게 본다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러한 파도, 그러니까 한 차례 제가 요즘에는 라이브 방송에서 이런 설명들을 좀 많이 드리는데, 주가라는 거는 이렇게 한 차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시 좀 어느 정도 지지를 잡고 올라가고 지지 잡고 올라가고 지지 잡고 올라가고 지지 잡고 이렇게 한 단계씩 업데이트라는 걸 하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짧게 보시면 여기 올라갔고 지지하고 올라갔고 지지하고 올라갔고 지지하고 지지하고 올라갔고 지지하고 이렇게 해서 계속 이러한 현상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계단식으로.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보시면은 한 차례 이렇게 올라갔지만 악재성으로 인해서 다시 하방으로 잡았고 다시 올라와는 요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변곡점이 가장 크게 작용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관점이, 그래서 요 구간을 어떻게 돌파할지, 이 구간에 대한 시간이 얼마 정도나 소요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변곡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이 기아차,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하고 있는 것들도 지금은 좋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부에 있는 문제들을 좀 잘 다스려서 그렇게 해가지고 좀 변형돼서 좀 가야 되지 않나. 그래서 좀 내부에 대한 내실에 대한 기반을 좀 더 갖춰서 글로벌적으로 성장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러한 문제점들이 일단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점들을 좀 빠르게 해결을 하면 그만큼 저는 기아차에 대한 부분이나 현대차에 대한 부분도 좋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value는 올 하반기 정도, 그러니까 하반기 정도에는 10만 원 구간을 더 넘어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쯤, 그러니까 하반기라고 하면 뭐 막연하게 뭐 올 겨울이다라고 하지만 9월이 지나는 시점, 9월, 10월, 11월, 12월 요 정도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요 정도에는 좀 탄력 있는 상승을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기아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애플카에 대한 부분들도 지금 뭐 협상이 끝난 것도 아니고 뭐 delay 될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더 좋게 더 좋은 관점으로 맞물려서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여진하던가 여력들도 좀 남겨두시고요. 그리고 기아차는 지금 구간에서는 실질적으로 조금은 버티셔도 된다. 근데 다만 그 기간이 길어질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이거를 보기보다는 다른 종목들로 좀 해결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거는 성격 차이인 것 같아요. 뭐냐면 내가 이 기아차라던가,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면서 내가 장투를 해가지고 가서 수익을 많이 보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좀 나는 짧게 짧게 하는 게 성격에 맞다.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들이 잘하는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이 주식이라는 거는 무조건 길게 봐라, 몇십 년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을 때 짧게 보고 exit 하는 것 또한 그 사람의 실질적으로 기술이고 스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하기보다는요, 본인 성향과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자, 그렇게 해서 찾아가는 게 내가 바람직한 포트를 꾸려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묻어둘 종목들, 그러니까 자산에 대한 분배라는 것들을 많이 좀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 포트에 있어서 이 자산들은 내가 어느 정도 묵혀두고 그냥 꾸준하게 봐도 되는 자산을 비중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뭐 30%, 40% 정도를 정해 두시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단기 수익주, 그러니까 내가 한 달, 두 달 안에 무엇인가를 진행을 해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좀 해서 이 세상이 뭐 시시각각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변하고 있는 세상 속에서 내가 그러한 것들에 대한 초점이나 포인트를 잡아서 그렇게 매매를 해서 수익을 보는 구조들, 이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하시고 포트폴리오에 대한 구성을 잘 잡아서 진행을 해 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스타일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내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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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짧게 짧게만 보는 것만 100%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내가 중장기로만 그냥 야, 나는 이거 3개월에서 최소 내지는 1년이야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야, 무슨 소리야, 사자마자 2년 3년은 봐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포트 관리라던가 포트폴리오들은 실질적으로 내가 주식에 관심이 있고 내가 주식 매매를 하는 환경에 의해서도 좌지우지가 될 수 있으시니까 그런 부분들을 꼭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의미에서 제가 하나 보여드리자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대가 2월 8일 날 처음 들어오셨어요. 이렇게 2월 8일 날 오셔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오자마자 저희 쪽에 이렇게 2월 8일 1시간 됐거든요. 딱 오신지. 그래서 사자마자 이렇게 10% 수익이 나서 이렇게 또 이렇게 160만 원 바로바로 챙겨 가셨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AP위성, 자, 저희 지금 주식대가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 이번 달까지만 저희가 이렇게 할인된 가격으로 받고요. 회원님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직원들도 추가를 해서 영입해서 회원님들의 좀 어느 정도 퀄리티라던가 이런 부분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44만 원의 2개월짜리 상품을 이번 달까지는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하루하루 걸러서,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단타적인 단기적인 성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맞다 보니까 이렇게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뭐 길어봐야 일주일이거든요. 1, 2주 정도예요. 그래서 한 종목이 묵혀있는 것들, 그래서 내가 들어간 매매 관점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좀 매매 진행을 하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2월달, 그리고 3월달도 지금 진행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시니까요. 저희가 이제 하루에 7,300원꼴, 그래서 두 달에 44만원 이렇게 운영을 해서 잡아드리고 있으시니까 아래 휴대전화번호로 내가 조금 전문가에 대한 디테일링한 좀 포트폴리오를 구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종목 추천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휴대전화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에 실질적으로 뭐 이러한 종목에 대한 분석들이나 이런 영상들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저희 주식대가에 뭐 오전 라이브 방송에도 오셔서 같이 매매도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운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자, 오늘 기아차 이렇게 좀 마무리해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기아차에 대한 미래는 밝습니다. 다만 주가가 가고자 하는 것과 이 회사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과 어느 정도는 맞아 떨어져야 되고, 그리고 그런 퍼포먼스가 일어나야 주가도 같이 큰 폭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현기차라던가 현대차그룹이라던가 뭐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지금 갈등이 있는 부분들은 좀 빠르게 좀 수습을 하고 좀 어느 정도 국민들에 대한 신뢰적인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좀 개선을 해서 글로벌적으로 성장을 하는 그런 한 해가 좀 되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기아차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 좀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아차에 대한 미래는 밝지만 실제로 내가 주가에 대한 부분을 어떤 스타일로 어떤 포트폴리오로 가져갈지에 대한 부분들은 회원님의 환경이나 성향에 맞춰서 조금은 다르게 좀 구상을 해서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기아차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저희를 만나보고 싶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 날 아침에 8시 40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